오늘은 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조원일 전 베트남 대사시고요. 네. 직업 외교관이셨잖아요.
예, 예, 예.
네. 미국에도 오래 계셨고, 네.
뭐, 예, 팔 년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고향은 이제 황해도, 그래서 피난 온.
그렇죠. 예.
네. 최근에 저희가 이제 베트남 얘기를 이춘근 박사님이랑 했더니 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베트남 최고 전문가를 좀 모셔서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조 대사님을 네, 오늘 이렇게 특별히 모셨습니다. 베트남은 어떤 나라입니까?
아, 베트남이란 나라는 하여튼 그 중국, 중국과 이제 접경을 한 나라로서 아, 중국의 그 뭐라 그럴까 우수한 이제 문화라든지 학문 같은 것은 잘 소화해 가지고 어, 베트남의 사정에 맞게 에, 이렇게 수용을 하는 그런 지혜를 가졌고, 아, 정치 독립을 위해서는 벌써 천 년 전부터 거기 백성들이, 그때 물론 거의 다가 이제 농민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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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농민들이 아, 이 군하고 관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아, 그 침략을 하는 외세를 몰아내는 소위, 소위 그 아, 관민 협력, 요새 말로 하면은 게릴라 아, 전법을 사용해가지고 아, 이 중국이죠. 중국이 매 왕조마다 아, 아무리 적어도 한 이십만 이상, 보통 삼십만 내지 오십만이 왕조마다 침략을 한 번 이상 하는데, 몽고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침략을 했고요.
네.
송 때도 두 번 침략하고 하는 것을 전부 다 아, 많은 고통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극복을 하고 끝내 물리치고 어, 격퇴시키는 그러한 소위 정치적 독립성이 대단히 강한 아, 그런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몽골이 직접 침략해서 정복을 하지 못한 유일한 지역이네요. 전 세계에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가볍게 여기고 몇만이 들어갔었어요. 그때는 아, 중국을 점령하기 전에 일 차 침략을 했었고, 어, 이어서 이제 쿠빌라이 어, 대제죠.
네.
그러니까 몽고의 아, 칸, 그러니까 아, 몽고의 세력을 저 유럽까지 크게 넓힌 어, 그 어, 왕이죠.
쿠빌라이 칸. 네.
그 황제 때 아들이 아, 토곤이라고 있었는데 아들이 이제 두 번 침략을 합니다. 처음에 오십만 대군을 일, 어, 이끌고 침략을 했다가 뭐 거의 사십만 이상이 아, 다 몰살을 당합니다.
네.
아, 그런데 또 불과 몇 년 후에 일본을 다시 이제 아, 태풍 때문에 일 차 침략 기도가 실패하고 나서 아, 가미카제다구나.
가미카제. 네. 여몽연합군의 원정 실패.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아, 오십만 대군으로 재침을 하려고 그러다가 아, 베트남에서 아주 대패를 하니까 다시 또 자기 왕자, 어, 아들을 토군을 다시 보냅니다.
네.
오십만 대군을 줘가지고. 근데 이제 그, 그 전에서 아주 아주 참패를 해, 해가지고 그 다음 오십만으로 아, 다시 재침을 해서도 다시 또 아주 대패를 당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아, 일본은 이 베트남 재침 계획 때문에 살아났고, 예, 동남아를 완전히 몽고가 점령을 해가지고 동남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인도나 페르시아, 유럽까지 아, 이 배, 어, 바다를 통한 이 무역로를 열라고 하던 아, 그런 계획을 접고 이제 인도 쪽으로 해서 유럽 쪽, 저, 저기 페르시아 쪽으로, 그다음에 유, 유럽 쪽으로 글로 침략의 루트를 바꿨던 것입니다.
네. 일본에서는 이런 사실 알고 있습니까?
일본에서는 알 거예요.
이거 굉장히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게 하여튼 세계적인, 세계적인 전쟁이었다.
네.
그것이 일본을 구하고 동남아를 아, 구한 세계대전이었다.
네. 네.
이렇게 아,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로 확 와보겠습니다. 이춘근 박사님께 여쭙고 싶은데 최근에 이제 베트남이 다낭을 뭐 군사기지로 거의 미국에게, 네.
그렇죠. 미국한테 빌려준 셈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육십 년대 칠십오 년까지 전쟁했나요?
어, 어. 그렇죠. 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날 전쟁이 끝났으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조 대사님 말씀한 것처럼 그 저는 이제 전쟁사에 관심이 많으니까 약소국인데 강대국을 다 이긴 나라가 월남 같아요.
아, 놀랍네요.
어, 뭐 참 강인한 나라인데 이 현대 와서 일단 프랑스한테 이기고, 어, 그리고 미국한테 이겼고 어쨌든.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아시아를 중국이 옆에 있는 나라들을 못 살게 구는데 그 소소한 사건에서 베트남이 다 이기는 쪽으로 결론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베트남 그 어선이 이렇게 어, 아, 베, 이제 베트남 뭐 어선이라든가 또는 베트남에서 석유를 파는 배들을 중국이 자기 바다라고 막 나가라고 그러고 가서 뭐, 뭐 줄도 끊고 막 그러는데 그런 그 사소한 분쟁들이 궁극적으로 베트남한테 유리하게 다 끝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국이 오히려 밀리는 거 양보하고 그런 상황이죠. 그런 걸 보면은 그 나라의 그 독립정신이라든가 그 또 전략이라든가 이런 거가 이제 대단하다는 걸 보는데 지금 베트남이 미국하고 전쟁을 끝난 거가 지금 겨우 뭐 한 삼사십 년밖에 안 됐는데 칠십오 년이니까 지금 베트남이 중국이라는 그 세력이 부상한 다음에 또다시 국가안보의 위기를 느끼니까 자기는 그렇게 그 치열하게 전쟁을 했던 그 나라를 다시 동맹 파트너로 데려다가 쓴다는 거, 그거를 보면은 야, 이 사람들은 참 국제정치의 그 동양임에도 불구하고 그 국제정치의 그 원리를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이제 적응하는 나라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네. 베트남 국민들은 이걸 어떻게 평가합니까? 그러니까 수뇌부가 결정하니까 따라간다는 겁니까? 아니면은 예컨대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뭐 자존심, 뭐 국격 이런 얘기가 나왔을 것 같은데 베트남에서는 전혀 그런 얘기 안 나오네요.
베트남에서는 벌써 오래전부터 이 백성들이 모두 그 전쟁에 참여한다. 왜 그러냐면 아, 중국의 삼십만, 오십만 대군이 들어오면요, 기본 전략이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완전히 쌀 한 톨 안 남기고 전부 초토화시키고 후퇴를 해야 됩니다.
아, 청야 전술.
그렇죠.
네.
청야전술이
그러니까 얼마나 국민들이 얼마나 고통을 많이 받았겠어요. 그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침략했을 때 이십 년 동안 전, 전쟁을 합니다. 아, 근데 십 년 동안은 완전히 그 베트남군이 괴멸당해서 숨을 죽이고 있다가 십 년 후부터 이제 전쟁을 해서 결국은 어, 삼십만 명군 중에 한 절반 정도를 죽이고 내쫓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백성들이 이제 백성들이 전부 전사가 된 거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은 자기들은 생애는 뭐, 뭐 고난과 그러니까 굴종과 이거의 연속이다.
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다 전쟁에 참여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 사람들이 왜 그러면 그렇게 목숨을 걸고 그렇게 나라를 지키냐 하면은, 왜냐하면 그 역사와 그 전통이 이천 년 동안 중국하고 관계에 있어서 그 지면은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끝까지 싸워서 그 인내하고 싸워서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중국 사람들하고 이천 년 동안 관계를 맺으면서 하여튼 중국하고는 불구대천이다. 아, 이게 숙적이다. 이건 그래서 아, 베트남의 전략의 기본은 그렇습니다. 항상 적은 중국이다. 그리고 지금 이춘근 박사 말씀하셨지만은 아, 미국에 대해서는 호, 호치민도 그랬어요. 미국 국민들은 베트남 국민들하고 친구들이다. 월남전 때도 그 정권하고 싸우는 것이지 미국 국민들하고는 우리가 친구고, 그 다음에 가장 호치민 주석이 흠모했던 것이 미국 헌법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모델로 삼고자 그렇죠. 했던 것이 미국의 헌법과 미국의 정치제도를 그대로 음. 수용하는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지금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칠십팔 년도에 보시면은 베트남이 국제사회를 위해서 굉장히 좋은 일을 하는 게 아직 잘 안 알려지고 있는데, 예, 근데 그 크메, 그 Killing Fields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캄보디아, 크메르 루즈.
캄보디, 캄보디아의 그 Killing Fields를 아, 문화혁명의 그 여파를 타고 중국 공산당에서 자기네들 그 하수인들 폴포트라고 그때 이제 있었는데
네. 네. 네.
폴포트.
시켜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젊은 장교들이 베트남에 와가지고 부탁을 했습니다. 간절히 청원하기를 제발 우리 이거 좀 중단시켜달라.
네.
음, 음.
그래서 베트남 지도부에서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망설였어요. 왜냐하면 월남전에서 어, 소련이나 중국의 그런 뭐라 그럴까 군사 원조를 많이 받고 했으니까 음.
네.
아, 중국 그 불과 몇 년 후에 중, 중국이 그러니까 그 아주 거의 지배하다시피 하는 캄보디아에 가서 베트남군이, 근데 결국은 아, 그 사람들의 그 젊은 장교들이 권총 꺼내놓고 그 자리에서 자살하겠다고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해서 칠십팔 년 말에 십만 대군을 이제 파병을 해가지고 한 삼 년 만에
그렇죠. 음.
네.
완전히 그 소위 Killing Fields를 소탕합니다.
소탕합니다. 네. 네.
소탕합니다. 그래서 칠십구 년 초에 중국이 베트남 자기네 그러니까 지배하에 있는 캄보디아에 들어가가지고 파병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아, 소위 그 뭐라고 그럴까, 벌을 줘야
벌 주는 전쟁을 하죠. <laughs>
네.
되겠다, 아, 해가지고 칠십구 년에 했다가
어, 어.
Sino-Vietnamese War. 네.
그렇죠.
중월 전쟁. 네.
그래서 뭐 대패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십만 동원했다가 뭐 이만 몇 명이 넘는 어, 그 사, 뭐 사망자하고 부상자들이 나왔고 바,
뭐,
중국군이 그냥 참패한 거네.
아주 참패한 겁니다. 미, <laughs> 베트남군은 뭐 다치고 죽은 게 이백 몇 명이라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국방장관이 이제 유명한 그 세계적인 명장 보겐잡 장군이었으니까 뭐 이게 상대가 안 됐어요.
네.
그보다 이십, 한 이백 년 전에 청나라가 침략했을 때도 뭐 이십구만인가 들어갔다가 이십팔만 명인가
음, 맞아요. 어.
네.
몰살당하는 그런, 그런 그 경험이, 경, 경험이 있습니다.
아, 역사적으로 상무 정신이 그렇게 뛰어난 건데 여기서 호치민이 미국을 닮고 싶어 했다.
그렇죠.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미국이라는, 그 호지명이라는 사람이 그 이제 뭐 호치민이라고 그거 발음하지만은 그 사람이 공산주의자라기보다도 그 베트남 애국자입니다.
네.
민족주의자고. 근데 이제 그 국제정치가 바뀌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뭐 우리가 한번 얘기한 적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본이 지는 날 즉각 해방이 되잖아요.
네.
그죠? 그런데 베트남은 일본이 지는데 해방이 안 되는 거가, 그러니까 원래 프랑스 식민지인데 프랑스는 전쟁을 제대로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수국이니까 다시 온 거예요.
승전국이 됐으니까. 네.
그러니까 일본의 식민지는 해방이 되고, 그 우리 인도 같은 데도 영국 식민지이기 때문에 영국은 이긴 나라니까 해방이 안 되는 거죠.
네.
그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된 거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식민지들. 그래서 이때 이 사람들이 그 그동안 프랑스랑 프랑스가 이제 일본한테 쫓겨갔으니까 그러다가 전쟁이 끝난 다음에 다시 오니까 그거랑 싸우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싸우는데 프랑스는 서방이란 말이죠. 그 미국도 프랑스 편인 거로 이렇게 인식이 되고, 그리고 자기 힘으로 싸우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 공산권 중국이라든가 음. 이쪽에 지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공산주의자로 낙인을 찍히는 거죠, 사실은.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걸 빌린 것이지, 사실 실제로 어 그래서 그 본질적으로 민족주의자인데, 그 칠십구 년 전쟁이라는 거는 미국이 그 키신저나 닉슨이 예측한 겁니다.
그렇죠.
뭐냐면 한, 전쟁을 한참 하다 보니까 야, 이 월남 전쟁이라는 전쟁이 자기네들도 참 기가 막히는 거죠, 미국도.
네.
그러다 이게 왜 우리가 이렇게 맥을 못 쓰고 엉기고 있느냐. 그러니까 그 민족주의자들하고 싸워서 그렇다. 민족주의 세력을 미국이 업고 싸워야 되는데 민족주의에 대항해서 이 전쟁을 하니 이게 되냐. 그래가지고 아, 저 호지명이 월남을 통일하면은 이 나라는 미국이 걱정하듯이 중국의 앞잡이가 되는 게 아니라 중국하고 오히려 대적할 거다. 그러고서 그냥 우당탕 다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 월맹이 이긴 다음에 그 국가를 건설한 다음에 칠십구 년에 중국하고 붙는데 뭐 상대도 안 되게 이기는 걸 보고, 그때 재밌는 거는 중국이 그렇게 얻어 좀 맞은 거죠. 그러면서 나가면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laughs> 자기네가 이겼다고 그랬습니다. 그 왜냐면은 월남이 교훈을 받았을 거기 때문에.
네.
음. 그 중국식 전쟁이 또 그래요. 음. 그런 거 아주 재밌는 일화가 있죠.
그런데 호지명이 미국을 흠모했다.
그, 그 사람이 본질적으로 그, 그 국민, 그 개인, 그 뭐 인권 이런 데 그 관심이
어, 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있으니까 미국
자유평등.
네.
헌법 이걸 보고 그 호지민이라는 책, 그 미국 사람들이 쓴 책 보면은 이 사람이 우리 편인 줄 모르고 미국이 그냥 그 참 헛짓을 몇십 년 했다라는 음. 그런 말이 나오죠. 어.
때늦은 평가가 있는 거네요.
그죠.
언젠가 조 대사님께서 그 강연 중에 말씀하신 그 미국식 풀뿌리 민주주의가 베트남 역사와 전통에도 거의 그대로 있다.
어.
아주 저는 신선했습니다. 감동적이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아주 깜짝 놀랄 만큼 지혜로운 것은 우리하고 비슷하게 그 같은 시기에 중국에서 이제 유학, 음, 음, 공맹사상이라든지 이런 걸 받아들였는데 과거제도도 받아들이고 그랬는데 이 아주 지혜롭게 적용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 과거를 봐서 이제 중앙에서 내려온 원님들의 그, 그 권한, 파워는 이 하이웨이에만 이렇게 해서 이제 행사가 되고 그 마을이나 아, 이 그 이나 뭐 이런 데 가게 되면 전부 자치를 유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자치제도도 아주 그 뭐라 그럴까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제도를 유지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고을의 그 지도자들을 뽑는데 원로하고 그다음에 젊은 지식인, 그다음에 그 어, 재산가를 아주 같은 비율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아주 현실적으로 아주 지혜로운 그 제, 자치제도를 유지했던 게 아주 컸고요.
네. 네.
그다음에 또 이 농민들, 백성들의 그, 아, 이 뭐라 그럴까, 발언권이 높아진 게 몽골 침략 때, 예, 근데 이제 그, 아, 제 오십만 대군이 뭐 제일 먼저 들어올 때, 에, 이 황제가 이 백성들 대표들을 소집을 해가지고 의견을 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싸울 사람들은 백성들이니까 백성들이 항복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전쟁을 할 것이냐를 선택해라 그랬더니 전원이 끝까지 항쟁하겠다.
네. 야, 놀랍네요.
예, 그래서 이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소위 소작농제를 원칙적으로 없애는 것도 몽고 전쟁 때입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물론 소작을 하는 사람이 있었지만은 원칙적으로 자작농 어, 그 농경 원 그렇죠.
경자유전. 네.
경자유전, 아, 아주 좋은 말씀인데 그 원칙이 벌써 확립된 지가 몽고하고 전쟁에서 싸워서 이길 때니까 벌써 한
네. 예.
어, 어, 그렇죠.
팔백 년, 팔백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토론 문화라든지 지방의 자치라든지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그 발언권을 존중해 주는 거라든지 이런 것이 아주 그 선진 민주주의의 그 기본 제도가 많이 기존에 벌써 토대가 마련되어 있는 나라가 베트남이라고 이렇게 깨닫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 예를 들면은 이제 원로 마을에 원로 세 명, 신진 지식인 세 명, 뭐 부자 세 명 이런 식으로.
어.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부자 세 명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는 거네요. 그 운영비는 그 사람들이 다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그, 그렇죠. 그 사람이 되죠. 우선 노, 원로들은 나이가 들어서 별로 재산이 없고 젊은 지식인들은 젊은이들이 대부분인데 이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니까 어, 우선 재산이 없고
네. 네. 네.
음,
네.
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베트남은 고대 이래로 사유재산 제도를 많이 인정해줬고 부자들에 대한 어떤 사회적 질시나 이런 것도 별로 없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 또 좋은 문화 중에 베트남의 문화가 우리가 보면 참 아예 좀 부럽다고 그럴까요? 훌륭한 점은 뭐냐면은 영웅을 존중하는 문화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전쟁을 중국하고 대군을 맞아서 하니까 예컨대 몽고군을 퇴치한 쩌능다오 장군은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한국의 이순신 장군하고 거의 인격적으로나 이 전략적인 그 뭐라고 그럴까 이 사고나 그 다음에 그 지식이나 이런 것이 아주 우리 이순신 장군하고 아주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몽골군의 그러니까 백만 대군을 퇴치한 거죠, 두 번. 근데 우리 이순신 장군께서 아, 아주 그 어려운 역경 하에서 뭐 나중에는 열두 척 가지고 백삼십삼 척의 왜군을 아주 격퇴시키고 또 뭐 대패를 시키고 그래서 그 이수, 이순신 장군이 승전한 이십삼 전 전승은 확률이 삼천만 분의 일이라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건 뭐 하늘이 내리신 분이라는 게 평가고 일본에서는 뭐 신이라고, 신으로 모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영웅들이 많고 사회적인 신분보다는 영웅이 아니면은 사회적인 그 미덕을 많이 행사한 사람들을 아주 높이 평가하고 존경하는 그런 문화가 정착된 지가 벌써 천 년이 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소위 노, 뭐, 그 저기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미국의, 아, 저희 베트남에 아주 잘 이미
네. 이미, 네.
음.
벌써 이미 오래전부터 정착된 아주 좋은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이춘근 박사님은 언젠가 그래서 미국에 가서 제일 처음 문화적 충격을 받았던 게 영웅들을 일상적으로 기리는 문화였다라고 쓰셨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뭐 미국 가면은 그냥 길거리에 영웅 이름들이 쉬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 뭐 장군 이름도 붙어 있고 뭐 링컨이라는 길, 링컨이라는 뭐 그건 마을 뭐 없는 데가 없고 조지 워싱턴 뭐 하여간 미국을 만든 사람들 또 미국의 그 위대한 제가 그 요번 여름에 그 미국 갔다가 맥아더 장군 그 기념관을 갔는데 아 거기 가서 보니까 참 그 북한한테 뺏은 총 같은 것도 다 있더라고요.
네. 더글라스 맥아더. 네.
북한 깃발도 있고 그때 삐라도 있고 그 이렇게 영웅들을 기리는 거예요. 어디 가도 그런 것들이 많고 그 심지어 어디에는 그 역사가 짧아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조지 워싱턴 장군이 말 타고 지나간 자리 해가지고 말굽을 이렇게 박아놨더라고요. 거기.
<laughs> 네.
음,
어, <laughs> 그 자리를 지나간 거지.
네.
음. 그런 것들이 참 국민을 그 계속 그 자기 나라의 역사라든가 이 감동을 주고 제가 그 베트남은 뭐 자주 가보진 않았지만은 베트남하고 미국하고 풍경 하나가 같은 거가 있는데 깃발이 유난히 많아요. 자기 나라 깃발이. 어, 우리나라도 최근에는 조금 여기저기 보이는데 뭐 그냥 곳곳에 자기 깃발이거든요.
네.
그 빨간 바탕에 노란 그 왕별 있는
음,
네.
거. 그 뭐, 미, 어.
그래서 저도 오늘 저 베트남 색깔 빨간색으로 입었습니다.
<laughs> 어, 그게 전부, 야, 이 사람들이 그 국가에 대한 그, 애, 그 충성심, 그 뭐 깃발에서 다 나오는 거니까.
네.
그 미국 사람들은 전쟁할 때 우리 국기가 모독당했다가 전쟁 원인이 되거든요.
네.
음,
어, 바로 그게 국가를 상징하는 건데, 그런 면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어떤 때는 좀 짜증날 때가 있는 거가 태극기가 그렇게 존경을 못 받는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어, 이거는 좀 그 배울 건 좀 배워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네.
어.
자, 그렇다면은 베트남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베트남의 미래는 뭘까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베트남의 민족주의는 국수주의적인 요소가 별로 없고 폐쇄적이지 않고 굉장히 열려있다, 유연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하여튼 이, 아, 이 세계적으로 어, 선진 그 과학 기술, 그다음에 아, 선진적인 문화 이런 거를 대담하게 받아들이는데 그거를 또 요, 자기네들 실정에 맞게 아주 아주 적절히 그 이렇게 자기 자, 그 고쳐가지고 수용을 하는 그런 지혜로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게 또 베트남의 큰 장점이고 아, 아주 그 개, 이 개방, 특히 지식이나 문화 이런 데 대해서 대단히 그 개방적입니다.
네.
거기 그 알파벳이 영어 알파벳 쓰죠. 그 막 말로 쓸 때.
그, 그, 맞습니다. 예.
네, 거기 이제
음,
어, 어, 어,
어떤 기호 같은 거 붙여서 육성 표기를 하고,
맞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 벌써 한 몇백 년 전에 그걸 갖다
그런 거 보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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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알파벳으로 그걸 바꿔가지고 어,
한자 폐기한 게 사십팔 년인가, 천구백사십팔 년인가 아마.
어,
어, 어,
네.
어, 그리고 그 전에도 하여튼 그 한자를 사용하지 않은 지는 벌써 어, 오래됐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한자를 아는 사람들은 지금 베트남에 가보면은 극소수에 불과해요.
어,
일부 학자나 아주
일부 학자들, 주,
음, 음, 음,
나이 든 연세 드신 분이나.
중국을 연구하는 사람들.
네.
아, 우리도 중국에 관해서 한자에 관해서는 그 정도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음, 음,
네.
합니다.
어, 어,
그렇군요. 자, 그럼 두 분이 판단하시는 베트남의 미래, 여기까지만 얘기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 년 후에 베트남을 한번 예측해 주시죠.
아, 앞으로 이제 아시아를 이끌어 나갈 나라가 어디냐 하는, 하는 얘기를 제가 이제 종종 아, 질문을 하고 또 서로 논의를 하는데, 그 유명한 그 이름은 지금 밝히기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아, 미국 외교관 한 사람이 역시 아시아를 아, 이끌어 나갈 나라 한두 나라 뽑으라면 베트남이 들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아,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다고 했더니,
네.
음.
하여튼 아시아에서는 제일 창의성이 높은 어, 국민들을 갖고 있는 나라가 베트남이다.
네.
그래서 또 하나는 아주 그 우리하고 비슷한 점이 학구열이 대단히 높은데 더 아주 그 뭐라 그럴까 아주 지독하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들 같아요. 그래가지고 외국어를 학습하는 능력이라든지 수학을 아주 잘하는, 뛰어나게 잘하는 능력이라든지 하는 면에서도 아, 베트남 사람들이 육성을 가진 것이 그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 왜냐하면 음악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어, 언어이기 때문에 이 외국어를 배우는데 굉장히 유리하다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 특히 창의력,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그 국가 사회에 대한 그 높은 그 열정과 사랑, 애국심 이런 것들이, 아, 그 다음에 단합하는 힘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아, 작용을 해가지고 베트남이 아시아를 이끌어 나가는 몇 나라 중에 하나가 될 것은 틀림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앞으로는 이제 특히 아, 정치적인 역량이 늘어남과 동시에 경제력이 현재 엄청난 수준으로 벌써 어, 개혁 개방 정책하고 나서 외국인 투자가 이천억 불이 넘습니다.
네.
우리 한국에서 투자한 것만 해도 삼성전자를 위시해가지고 총 사백오십억 불인데요.
네.
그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우리가 소위 중화공업을 일으켜가지고 공업대국으로 육성하는데, 우리가 그 당시에 한 오십억 불 정도가 제가 보기에 오십억 불 정도 외자가 들어왔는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이천억 불이 넘는 외자가 들어갔다는 것은 엄청난 거거든요.
네.
그래서 베트남이 아마 제, 경제적으로 제이의 한국이 될 것은 확실하고요. 어, 아시아에서 유수한 지도국이 될 겁니다.
네. 네. 이게 시기의 문제지. 네.
그렇죠. 그 월남이란 나라가 이제 그 이 미국하고 전쟁을 하는 하면서 이게 그, 그 강인한 나라가 된 것이죠. 근데 지금 월남이란 나라는 국가의 그 삼 요소 중에서 영토와 그 주권, 국민, 이 영토하고 국민이 우리가 아는 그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영토도 엄청나게 넓고 인구가 거의 지금 뭐 일억에 가까운 구천만 정도 이렇게 잡는 나라인데, 그렇죠.
네. 구천 몇백만.
음, 일억 거의 일억 거의 다 됐습니다.
어, 그, 그 자, 작은 나라가 아니죠. 그리고 이 나라가 이 전략적으로 지금 아주 그 이 각광을 받기 시작한 게 뭐냐 하면은 뭐 국제 구조가 이렇게 변하는 건데 중국의 부상이 되면서 미국이 가장 신경 쓰는 나라 중에 하나가 베트남이 된 겁니다. 베트남은 뭐 전통적으로 중국을 견제해주는 아주 그 양호한 그런 그 미국의 친구가 지금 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앞으로 수십 년 동안 그 베트남은 그 미국 또는 뭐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의해서 전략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미국 같은 데 가보면은 옛날에 그 값싼 물건들이 다 중국제였는데 지금 베트남제하고 중국제하고 뭐 비슷비슷하다 할 정도로 베트남제가 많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 대사님 말씀하셨듯이 우리나라 삼성전자, 뭐 한국에서 제일 큰 회사인데 그 작년 십이월 달에 우리 거기 갔던 우리 지인이 그 삼성의 핸드폰은 이미 절반 이상이 중, 베트남에서 나오는 거로 돼 있더라고요.
네.
바로 이런 식으로 그 이웃 나라들, 뭐 또 미국, 그리고 국제정치의 변화 이런 것을 봤을 때 그 베트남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베트남 지도자들이 그걸 딱 봤, 그걸 잡는데 보니까 야, 이 사람들 대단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걸 캐치를 못하는 나라도 있거든요. 자기한테 좋은 조건이 와도.
네.
근데 그거를 베트남이 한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듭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가 그 괜찮은 나라 같죠.
음.
그러니까, 음.
또 한 가지 우리가 그 베트남을 중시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까지 우리가 투자한 게 사백오십억 불이 넘는데, 아, 베트남에서 우리 기업들이 들어간 기업들의 투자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네.
어,
야, 이게 중국보다 훨씬 성공률이 높네요.
넘습니다. 중국은 삼십 퍼센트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정말 둘도 없는 전략적인 아, 파트너가 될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한국은 아직까지도 베트남하고 경제협력을 늘려나갈 그 분야가
어, 음,
네.
아주 광범위하고, 또 하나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얘기하더라도 중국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어쨌든 기술적인 면으로 하여튼 수십 전화기 하나 만드는데 몇십 불이 베트남에서 생산하면 비용이 들던데요.
네.
어, 더 싸다,
그러니까
아, 그 생산비, 코스트가, 네.
그죠?
생산비가 기술이 예를 들면 그 가의 그 철로 만드는 프레임 하나 만드는데 아, 하여튼 생산성이 중국의 두 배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을 한국 사람들을 좋아하고 한국 사람들하고 아주 잘 맞는 거죠.
음, 값 싸고, 음,
네.
그 투자, 우리나라에서도 한국 기업이 투자해가지고 성공률을 팔십 퍼센트 이상 올리기 어려울 겁니다. 베트남에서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전략적으로 사고할 만한, 그리고 전략적으로 행동할 만한 의지와 능력이 있는 지도층의 리더십, 그리고 그것을 아낌없이 서포트하는 국민들의 followership, 그리고 근면 성실한 국민성.
그렇죠.
베트남의 미래 정말로 궁금합니다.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 방송은 저희가 베트남 국민들에게 드리는 소박하지만 예, 속 깊고 <laughs> 네, 진실한 헌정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
예.